자, 저는 안 보고 합니다.
5개요.
10개 더.
전 20개 걸겠습니다.
비 남자다. 13.
죽겠습니다. 죽겠습니다. 빠지겠습니다.
유승호 한 번만 밟자.
이번엔 갈게요.
공개하세요. 아, 17. 자, 이제 판이 바뀝니다.
뛸 수가 없어.
기세 봐라. 미리 떠나는 석진형의 환갑 여행. 이거는 고급진 호텔에 가서요. 후배들을 이제 제가 초청을 해가지고 만을 위한 꽁트를.
환갑이 아직 안 됐는데.
미리 보는. 우와, 뭐야. 스케일 보세요.
오늘 화려하더라.
뒤에 열려.
대박이다.
맛있겠다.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서 개그 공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환갑 축하해요.
감정이 진짜 올라오잖아. 대상을 한번 우리 석진이 형이.
자, 제발.
아, 제 개인적인 바람이라면. 예.
아, 눈물 나.